안녕하십니까. 저는 건국대병원 소화기내과 이태윤입니다. 저는 췌장 담도 질환의 진단과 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췌장암의 자가진단은 사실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제 몇 가지의 조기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어, 위 대장 내시경을 했는데 이상이 없었다. 그리고 뭐 위염이나 위궤양 약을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사용을 했는데도 통증이 지속된다 그러면 어, 췌장 질환, 췌장암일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경우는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. 소화불량, 그리고 또 현저한 체중 감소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식욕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고령에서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를 들 수가 있습니다. 환갑이 넘어서 만약에 당뇨병이 갑자기 생긴다고 하면 이게 췌장암이 생겼을 때 혈당 조절을 방해하는 물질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 당뇨병이 혹시 췌장암의 일환으로 온 것인지를 의심을 해야 됩니다. 또 마지막으로 어, 췌장염이 생기는 경우도 한번 주의를 기울여 봐야 됩니다. 담석이라든가 음주력이 없이 갑자기 고령에서 췌장염이 생겼다고 하면 췌장 종괴가 췌장관을 막아서 염증이 생긴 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연세가 있으신 분한테 췌장염이 생긴 경우에 그런 경우에 한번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췌장암의 증상으로 황달이 있을 수가 있어요. 황달이 생기게 되면은 피부에 그런 색소 성분이 침착을 하면서 되게 가려움증을 유발하거든요. 그래서 갑자기 이유 없이 피부가 전신이 가렵다라고 하고 근데 눈에 흰자위를 봤을 때 노랗다고 하면은 그건 또 췌장암의 증상일 수가 있어서 한번 그 황달도 하나의 진단을 의심해 볼 수 있는, 유추할 수 있는 사인이 된다고 하겠습니다. 네. 암이 진행된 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하나는 뭐 우리 흔히 췌장암 사기라고 얘기하는 원격 전이를 얘기할 수가 있죠. 원격 전이는 뭐 간이나 폐, 복막 뭐 이런 데로 이제 전이가 되는 경우인데, 사실 그런 경우는 좀 어, 예후가 좋지 못합니다. 어, 항암 치료를 하더라도 그런 경우는 좀 많은 생존의 연장을 어, 바라긴 어려운데, 국소 전이형 췌장암이라는 게 있습니다. 주로 대부분은 뭐 원격 전이도 있지만 이 췌장의 종괴가 이 복부를 지나가는 동맥하고 붙어가지고 그 혈관하고 너무 붙었기 때문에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진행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항암제를 투여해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그 종괴가 다시 작아지면서 혈관하고 떨어지는 그 치료 효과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시 어, 그 항암 치료 후에 수술을 해서 어, 좀 장기 생존을 하신 분들을 좀 보고 있고요. 포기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서 나중에 혹시 이 종괴가 좀 작아져서 혈관하고 좀 떨어지거나 그러면 수술도 한번 해볼 수가 있고, 그런 식으로 좀, 어, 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. 육십 대의 중소기업을 경영하시는 분이신데요. 어, 이분은 그 처음에 진단받을 때도 배가 조금씩 아픈 거를 놓치지 않고 오셨어요. 그렇게 하셨지만은 이미 그 췌장 체부, 체부, 췌장 몸통에 생긴 종괴가 이 주요 혈관하고 좀 닿아가지고 수술은 못하는 단계였는데, 폴피리녹스라고 하는 이제 네 가지 항암제 조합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삼 주 간격으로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지금까지 하고 계신데, 뭐 정상적으로 지금 사업도 하고 계시고 이 암에 의한 증상은 지금 거의 못 느끼는 상태고, 식사도 잘 하시고 체중도 뭐 예전보다 늘고 계셔서 바로 뭐 췌장암이라고 해서 포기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예, 가장 좋지 않겠나라고 예, 권유를 드립니다. 현재 췌장암의 치료 성적이 조금씩 향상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항암 치료가 발달을 하면서 수술 후에 오 년 생존율도 한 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는 또 아브락산이라고 하는, 어, 새로운 항암제가 또 개발이 되어서 좀 예전 항암제보다 독성이 적고 치료 성적이 좀 향상이 되고 있고, 그리고 또 현재는 어떤 그 특정한 췌장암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타겟으로 한 표적 치료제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, 뭐 최근 연구에서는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유전자에 대한 맞춤형 표적 치료를 했을 때 그 생존 기간이 그렇게 하지 않은 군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향상이 되었다라는 좀 고무적인 연구도 있어서 앞으로 조금 더디긴 하지만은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현대의학을 좀 믿고 좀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